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활절 아침 생명의 말씀으로 큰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1절로 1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을 손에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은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절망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 앞에서 어떤 사람이 교만할 수가 있겠습니까? 죽음을 눈앞에 두고 살려만 주면 무슨 일이든지 다 하겠다, 이렇게 우리의 인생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의 시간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별하는 시간이고 끝을 고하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것으로도 죽음을 돌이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 앞에서 슬퍼하며 탄식을 합니다. 이런 절망과 슬픔을 가진 자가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바로 자식을 잃은 어머니와 또 그 장례를 치르는 사람들입니다. 자식을 잃은 어머니의 절망과 슬픔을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고 합니다. 자식을 잃은 어머니의 슬픔과 절망을 위로할 방법이 없습니다. 누가 대신해서 그 슬픔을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까? 본인도 아프지만 지켜보는 사람들도 너무나 큰 고통이고 아픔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이라는 동네 그 성으로 들어오셨을 때 마침 자식을 잃고 비탄한 심정으로 통곡하며 자식의 장례 행렬을 뒤따르던 이 어머니를 보셨습니다.
이 어머니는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12절 말씀 보니까 이 어머니가 얼마나 큰 아픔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독자 한 명이 있었는데, 근데 남편도 없는 과부였는데, 그런데 그 독자가 죽었습니다. 무엇으로도 이 슬픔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어머니의 뒤를 따르며 위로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그 어머니가 위로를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장례 행렬에 참여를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장례 행렬을 멈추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다름 아닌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14절 말씀에 보니까 가까이 가서 관에 손을 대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담고 움직이는 관에다가 손을 대시며 장례 행렬을 막으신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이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장례는 가장 슬픈 장례이고 너무나 안타까운 장례예요. 그러므로 절대 장례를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죽은 청년의 관에다가 왜 예수님께서는 손을 대셨을까요? 이렇게 하시는 행동은 슬픔에 잠겨있는 어머니와 장례를 치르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일입니다. 어서 장례를 치러야만이 조금이라도 빨리 슬픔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시 죽은 자의 관을 만지는 것은 이 부정한 행위로 그렇게 취급이 되었습니다. 민수기에 기록된 말씀들을 보면 관을 만지는 자도 시체를 만지는 것과 똑같은 그런 상태이고, 그리고 일주일 동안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을 받고 정결 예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을 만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더 이상한 것은 이 나인성 과부와 이 아들을 예수님은 이전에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일면식이 없는 사람의 장례를 멈추는 것은 오해와 비난을 받을 수 있는 일입니다. 누가 함부로 장례 행렬에 뛰어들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도 장례가 있으면 장례차를 먼저 지나가게 하거나 또 뭐 싸움이 있어도 장례 마치고 우리 하자 이렇게 해서 장례를 최대한 존중하고 잘 치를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사람들의 심리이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자식이 죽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내 자식의 관에다가 손을 대면, 예수님처럼 그렇게 행동을 한다면 어떤 생각을 가질 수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왜 이 관에다가 손을 대었는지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엉뚱한 행동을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청년의 관에 손을 대신 것은 그 장례를 지켜보던 모두에게 공개적으로 특별한 메시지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청년의 관에 손을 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죽었던 자가 일어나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청년의 관에다가 손을 대시고 장례를 멈추신 것은 예수님께서 사망을 중단시키는 부활의 권세가 있음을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을 중단시키시고 다시 살려주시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일입니다. 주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죽은 자를 사망으로 가는 길을 바꾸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셨습니다. 주님이 사망으로 가는 길을 중단시키시고 부활이라는 길로 바꾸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증명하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주님이 공개적으로 이렇게 한 아이를 살리신 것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인류의 죽음을 중단시키시고 부활을 주신다는 것을 증명하는 귀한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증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보니까 인생의 참혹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길입니다. 모든 인생은 이렇게 죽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어미가 자식의 죽음을 방관하겠습니까? 이 과부는 어머니로서 할 수 있는 그 이상의 것을 최선을 다하여서 아이를 살려보려고 노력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사망의 그늘에서 헤어날 길이 없었습니다. 결국 눈앞에서 자식의 죽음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는 사망으로 가는 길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망의 울타리를 벗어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 어떤 노력과 힘을 동원해도 죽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밖에 없고 그 인생의 시간표를 누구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종착역은 사망입니다. 지금까지 그 어떤 인간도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이 법칙을 벗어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은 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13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사망을 중단시키시고 생명을 주시는 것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과부의 아들이 죽음에 이르렀을 때 모든 사람이 과부를 불쌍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어머니의 눈물을 멈출 수 있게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저 손잡고 울어줄 수는 있지만 그녀의 눈물을 누가 멈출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불쌍히 여기시면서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과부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눈물을 바꾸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사 그녀의 눈물을 웃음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녀의 한숨과 절망을 부활의 권세와 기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멈추신 사망은 모든 인생의 절망과 한숨을 스톱시킨 사건입니다. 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그녀를 불쌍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불쌍히 여기셨다는 그런 말씀은 그 의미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음을 아시고 어머니와 같은 심정으로 다가가신 겁니다. 마치 자식을 잃은 어머니의 심정이 얼마나 큰 아픔이고 고통인지를 똑같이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과 고통도 알고 계시며 함께 동참하신 겁니다. 우리의 아픔을 예수님의 아픔처럼 느끼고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면서 우리의 고통과 사망이 무엇인지 아시기 때문에 우리 곁에 오셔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14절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는 이제 죽은 자에게 생명을 명령하십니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다시 생명을 명하셨습니다. 어떤 인간이 죽은 자를 향하여서 일어나라고 소리칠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이 소리를 지른다고 죽은 자가 일어나 앉아 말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인간의 생명을 명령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생명의 주관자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생명의 권세, 부활의 권세를 가진 것을 성경은 여러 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인성에서 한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사건과 그리고 야이로의 딸도 살리셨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11장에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그래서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 냄새, 시체가 썩어서 냄새나는 그 나사로도 살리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 자신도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주인이심을 만천하에 드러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디로 가는 인생입니까? 한 사람은 사망으로 가는 길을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은 사망의 길을 가다가 길이 바뀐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을 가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질문을 반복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런 질문을 모든 사람들이 다 하면서 삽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될 건지 의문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답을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도 없고, 그리고 생명의 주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바쁘다는 핑계로, 정답이 있는데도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나중에 믿는다, 내가 그것을 믿을 필요가 없다, 너희들이나 믿으라, 이렇게 조롱하고 핍박하고 또 핑계대면서 구원의 기회를 놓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덧없이 가버린 인생이라고 후회하기 전에 지금 내 인생의 시간표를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부활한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반드시 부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의 부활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임종전에 보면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평안하게 죽음을 맞이하지만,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벌벌 떨면서 죽음을 맞는 그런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죽음으로 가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 오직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사망을 중단시키고 우리를 다시 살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 가는 길은 결국은 영원한 사망으로 끝나는 길입니다. 아무리 울고 불고 애써도 사망의 그늘에서 그늘에 들어서게 되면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뿐 아니라 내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기회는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부활의 권세로 사망의 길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사망의 권세가 물러가고 다시 사는 부활의 권세, 영원히 사는 생명의 권세가 즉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틀림없이 부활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죽어도 살 것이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영원히 죽지 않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다 죽지만 믿는 사람의 죽음은 죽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영원히 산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는 사람의 죽음을 잠시 잠을 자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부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죽음으로 가는 사람들을 일으켜야 될 그런 시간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갈 동안 죽음으로 가는 인생들을 부활의 신앙으로 일으켜 세워야 될 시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절망의 인생길을 기쁨과 영생의 인생길로 바꾸어줘야 됩니다. 오직 예수, 예수님의 부활, 이 사실을 전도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불신자들, 지금도 죽음으로 가는 내 가족들이 있다면 그런 자들을 우리가 한번 살려봅시다. 꼭 부활의 신앙으로 변화되도록 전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생명이라도 더 살리는 여러분 되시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지내면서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이 확실히 있는지 나를 먼저 점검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부활의 신앙을 또 다른 가족이나 이웃들에게 전달하여서 함께 부활하여 천국에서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또 다른 영혼을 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내 안에 있는 이 부활의 신앙을 내 가족들, 내 이웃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기뻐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영혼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의 신앙이 부활하고 일어나 주님께 큰 영광과 기쁨을 드리며 우리의 삶에도 은혜가 풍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